Good morning입니다. 아, 진짜 잘 잤고요. 침대가 어, 너무 괜찮아가지고 잘 잤어요. 그리고 깔끔하고 이거는 어, 너무 좋은데 제가 사용을 안 했어요. 그냥 어제 피곤해서 그냥 자가지고 아주 만족스러운 이만 오천 원짜리 숙, 숙소였습니다. 특히 이제 차가 바로 앞에 있으니까 너무 너무 마음에 들고. Good morning입니다. 어, 오늘이 독립기념일입니다. Independence Day고요. 아침부터 지금 장이 다 서 있는데 와, 너무너무 활발한 그런 분위기고 지금 아침 아홉 시입니다. 아침 아홉 시. 야, 제가 이 중미를 너무 사랑하는 이유가 뭐냐면 뭔가 사람들이 텐션에서 텐션이 살아있고 막 lively하고 또 확 들어오고 그래서 정말 와, 미국에 있을 때랑 되게 많이 달라요. 미국에 있을 때는 약간 좀 가라앉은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여기는 정말 멕시코, 멕시코 영상부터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특히 과테말라는 더 사람들 up돼 있고 라틴 남쪽으로 내려가면 더 그게 확 올라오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오늘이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안녕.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아침인데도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와, 사람들 너무 밝고 너무 좋고. 아, 이게 지금 이제 밥 먹고 아침밥 먹고 떠날 건데 떠나기 아까워. 그리고 이제 퍼레이드가 어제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저 바로 전 영상에서. 근데 오늘도 거의 동일한 퍼레이드래요. 뭐 추가적으로 뭐 뭔가 행사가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퍼레이드는 어제 봤으니까 오늘은 안티구아에 가서 안티구아는 또 Independence Day를 어떻게 어, 축제를 즐기나 그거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시티 중심부 Zona 일 지역 같은 경우는 일 박만 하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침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야, 벌써부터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야, 야. 그리고 약간 사람들이 효심이 되게 지극한 게 어제 퍼레이드 보면서도 이렇게 노부모를 모시고 나온 아저씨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느끼는 게 여기도 참 가족이라는 개념을 한국보다 더 중요시 생각하는 쪽이 이제 중남미 쪽이잖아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야, 여전히 이런 분위기고. 오. <laughs> 나도 이거 하나 해야 되겠다. 오 페소, 오 페소. 그러니까 팔백 원 주고 딱 한번 찍어주는 거지. 괜찮겠는데 오늘 하루를 위해서 괜찮을 수도 있겠는데. 아, 아이고 아침 아홉 시인데 벌써부터 이래. 아침 아홉 시. <laughs> 야, 태극기, 태극기래. 국기는 여전히 펄럭이고 있고. 멋있어, 멋있어. 와, 야, 대박이다, 대박. 야, 비둘기들도 아주 부지런하네. 그러니까 이렇게 행사 같은 거 하는 것 같은데 저쪽에서 뭔가 퍼레이드 하나 봐요. 다 어제 퍼레이드 했던 친구들이야. 어, 낯이 되게 익어요. <laughs> 다 얼굴이 비슷비슷해서 낯이 익은 건지 모르겠는데 이런 시설이 다 있네. 근데 지금이, 근데 지금이 아침 아홉 시인데 몇 시부터 이 행렬을 시작했을까 싶을 정도로 사람들이 이미 엄청나게 많아요. 와.
어제 봤던 퍼레이드인데도 불구하고 다시 봐도 재밌고요. 더 신나요. 막 도시 전체가 다 완전히 그냥 롯데월드 어드벤처가 된 것 같아. 늦은 아침 먹으러 왔고요. 여기 데사유노가 아침 식사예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데 오늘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딱 아주 현장감 느끼기 너무 좋죠. 저기 어, 궁전도 있고. 헬기 헬기. 우와. 와. 야, 뭐 영화 찍는 것 같아. 완전 스펙타클해. <laughs> 네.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먹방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아, 이거는 팥죽 맛이에요. 팥죽 맛. 음, 제가 뭐 많이 먹어본 맛이라서. 근데 외할머니가 해주시던 그 아침 식사 생각나네. 시원한 음료수 나왔습니다. 와, 오늘 뭐 축제 같은 거 하나 봐. 준비해서 가는 것도 없고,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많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려, 그리거나 뭐 붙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참 재밌어요, 나라가. 갑니다. Gracias. 예. 예. 근데 여기가 안 보이네. <laughs> 인사하려고 했는데. 오케이? No? 아이씨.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진짜 잘하고 아주 잘 있다 갑니다. 하루, 하룻밤 있었는데 좀 아쉽긴 하지만. 네, 안티구아 가기 전에요, 월마트 왔습니다. 여기 칠 존, Zona seven에 있는 곳이고요. 어, 요거는 뭐냐면 주차권, 주차권. 주차권 주는 데는 처음 봤네, 월마트 중에서. 월마트에 이런 거 팔아요. 이게 뭐 전통 과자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멕시코에서도 이런 거 제가 몇 번 먹었거든요. 어, 엿도 있는 것 같아, 엿. 이건 엿이네. 오.
이거 제가 떨어뜨렸으니까 또 재미삼아 한번 먹어볼게요. 남미 음식들이 되게 살찌기 좋은 음식들이에요. 어, 얘들 뭐 타코 많이 먹는데 타코 자체도 굉장히 열량이 높거든요. 게다가 이제 뭐 타코 하면 피자, 뭐 햄버거 막 이런 거 먹으니까 이런 게 주식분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 살이 진짜 많이 찌는 것 같고, 어, 여기 패스트푸드 파는 데가 좀 있거든요. 푸드코트가 있는데 대부분 뭐냐면 패스트푸드 같은 거예요. 그래서 피자 같은 거 막 다들 피자 먹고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그 열량 높은 거를. 그게 이제 우리처럼 가끔씩 먹는 게 아니고 이제 자주 먹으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저도 이제 여기서 음식을 먹으면 느끼는 게, 아, 몸이 좀, 음, 뚱뚱해질 수 있겠다, 몸이 안 좋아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그래서 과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미국에서부터도 월마트 많이 자주 가면서 많이 이제 삼 일마다 한번 가면서 이렇게 충전했었거든요. 샐러드도 막 사서 먹고 그랬는데 여기는 샐러드는 없으니까. 그래서 과일은 어떻게든 제가 좀 많이 그 챙겨서 먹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여기 누들 코너인데 굉장하죠? 와, 미국에서도 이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신라면 코너가 크지 않았는데 저 위에서부터 쫙 신라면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 요런 거는 노란 색깔이잖아요. 이런 거는 맛이 좀, 좀 특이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비추고 그냥 일반적인 신라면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십오 페소니까 이천삼백 원? 어, 이천삼백 원 정도 하는 것 같고, 이천사백 원? 그리고 요런 것도, 어, 하나에 비슷하네? 가격이 비슷하네? 사발면인데? 어, 그러면 큰 거 먹는 게 낫지. 그리고 요거는 다섯 개 들어들이거든요. 음, 하나에 천칠백 원, 천팔백 원, 천팔백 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삽시다. 아마 다른 나라 가면 더 비쌀, 비쌀 것 같아가지고 좀 많이 좀 쟁겨 놓으려고요. 하나 더 사십시다. <laughs> 이거는 육개장 비주얼인데 또 가려 사가지고 육개장인지 아닌지도 모르겠어요. 이게 다 made in Korea예요. 보시면 다행히 현지화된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한 달 반 전에 요리 좀 해먹겠다고 한국 맛이 그리워서 그 참기름이랑, 어, 간장이랑 와, 그거를 한국 가격의 세 배 가격 주고 샀는데 지금 뜯지도, 뜯지도 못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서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한국에서도 제가 요리를 했던 게 아니다 보니까 아, 그 비싼 거를 금값 주고 샀는데 금값. 어? 야, 이거 주스의 나라다 보니까 이 사이즈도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진짜 와, 어, 들 수도 없어. 귤이야, 귤. 남미 오니까 포도가 되게 괜찮더라고요. 포도를 어, 하나 한 삼 일 정도 먹는 것 같아. 사놓으면 멕시코보다 양도 많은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 made in 유에스에이더라고요. Made in <laughs> 와, 진짜 먹음직스럽게 판다. 와, 이게 썩은 게 있기 때문에 잘 골라서 넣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좀 딱딱한데? <laughs> 어? 이게 보니까 여기, 여기 천도복숭아도 있어요, 여기. 어, 진짜. 우와, 이거 마음에 든다. 컵 주거든요. 컵이 플라스틱이 아니야. 너무 이쁜데 캡슐입니다, 캡슐. 이거는 고양이 밥인데요. 종류가 되게 많아요. 여긴 닭도 있고, 어, 이건 레스는 뭔지 모르겠는데 뭐 닭고기, 뭐야, 저기 소고기는 돼지고기겠죠? 이거 하나 살게요. <laughs> 친해져야지. 월마트 이런 게 있을 줄이야. 어, 뒤에도 있네. 아, 이거 마케팅용으로 질레트에서 이렇게. <laughs> 안녕. Hola. 어, hola 이렇게 본다. 어, 뒤 엉덩이를 보여주는데?
Con banda lubricante que tiene carbón
인천공항에 있는 거랑 비슷하네. 애기들 되게 좋아하고 콜게이트 치약을 살 수밖에 없어. 애기들 너무 좋아해. 애기 너무 좋아한다. 어. <laughs>
Evitando obstáculos.
친구 만나러 왔어요. 뭐야, 노는 거야? <laughs> Hola. 어, hola 안 쳐다보네. 어, 애들 사용할 줄 아네. 포도랑 이것저것 샀습니다. 진짜 지금 구월, 시월 정도 됐는데 <laughs> 대단해. 일 년 내내 크리스마스 트리를 파나봐요. 이렇게 동네를 통제하는 데가 있구나. 어, 여기 존 세븐인 것 같은데. 월마트가 안전지대인데? 여기가 코리안타운이에요. 과테말라 시티 코리안타운이라고 입구에 있었는데 제가 못 찍었는데, 어, 뭐 한국적인 거는 하나도 안 느껴지고 어여쁜 미인만 계시네. 어, 일단 마트 왔거든요. 마트가 이, 어, 여기 이쪽인 것 같은데 한양이라고도 적혀있고, 이씨, 뭐 없어. 향이? 뭘까? 레스토랑 향이라고 하는데 한식집, 한식집이 있는 것 같아요. 그때 뭐, 뭐가 없어. <laughs> 뭐 없습니다.
왼쪽에 있습니다.
일단 왼쪽에 그린마트라고 있네요. 여기 그린마트. 어, 그린마트. 어, 오, 상당히 규모가 큰가 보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보니까. 원래는 로데오 마켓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 주인 친절하다고 그래서 글로 가려고 그랬었는데, 어, 제가 거기가 중심지로 이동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외곽에 있는 그린마트 왔는데 외곽에 있으니까 규모도 크고 가격도 저렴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월마트에서 차로 한 삼 분 거리입니다. 오, 크다. 엄청 큰데? 뭐 다 있는데? 속 같은 것도 있고 한인마트 미국에 있는데 온 것 같아요. 어, 제가 이거 진짜 많이 먹었는데 칠십오니까 오, 상당히 가격은 만 이천 원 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티에스도 있고 홍삼도 있고 이것저것 다 있습니다. 근데 중국 것들도 조금 보이더라고요. 야, 멸치도 있고 북어채도 있고, 오, 가격대는 백팔십 개짜리니까 이만 원 좀 넘는데 오징어젓도 있고 고추장에다 딱 찍어 먹으면 되겠다.
죽이 의외로 오천 원밖에 안 해서, 물론 이거 이, 삼 불 했을 거예요 미국에서. 생각보다는 안 비싸서. 네. 그런데 이 팥죽은 더 쌀 것 같은데, 아, 똑같구나 가격이. 야, 이거 밥에다 먹으면 딱인데 그치? 카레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나오니까 땡길 때 있어. 이 집은 이게 대박이야. 미역국이 되게 싸요. 북국이랑. 이건 진짜 많이 사고 가야 되겠다. 사천 원, 이백 원. 더 사야 될 것 같은데, 아, 고민이네. 그리고 참치도 있는데 고추 참치랑 야채 참치랑 쭉 있어요. 가격은 한 오천 원 좀 넘는 것 같아. 가끔 땡길 때 있기 때문에 여섯 개? 아, 이렇게 삽시다. 번데기도 미국보다는 좀 비싸지만 가끔 이게 땡길 때가 있더라고요. 와, 이거 김치가 이렇게 있어. 오, 김치 가격, 가격이 괜찮아요. 일단 배추김치 하나 사고, 근데 깻잎이 좀 양이 작긴 작은데, 멸치? 어, 멸치. 아, 깻잎 진짜, 그래, 깻잎 먹어보자. 깻잎 먹을 수가 없어. 왜냐면 깻잎이 없거든. 김밥도 하나 사고, 여기 하, 일본 것도 하나 사고, 이건 에이치마트에도 있는 거. 그리고 요거까지. 엄청난데 한 삼십만 원어치 될 것 같아. 이거랑 참치까지. 오, 토마토 케첩 진짜 오랜만에 보네. 아, 이렇게 해서 현금으로 하면 십오 퍼센트 할인된대요. 그래서 지금 차에 현금이 얼마 있는지 모르겠는데, 십오 퍼센트면 제가 지금 거의 한 삼십만 원 나왔으니까 십오 퍼센트면 사만 오천 원이잖아요. <laughs> 그럼 사만 오천 원이면 죽이 몇 개야? 죽이 아홉 개, 아홉 개. 어쩔 수가 없어. 어제 에이티엠기 찾은 거 삼십만 원 중에서 한, 한 칠십 퍼센트를 찾은, 칠십 퍼센트로 해서 내야 될 것 같아요. 열세, 열네? 얼마? 천, 아, 예.
잠깐만요.
십사.
음, 천이백칠 원 나왔습니다. 예, 거기에다가 천이백, 죄송해요.
천이백칠 원이요? 백, 그냥.
백삼십을 이제 더해야 되니까 천삼백삼십칠.
아, 그래요?
죄송해요.
아니, 아니.
안 빨라가지고. 아니, 그 뭐지? 어, 여행 오신 거예요?
네, 여행 왔어요. 일삼삼칠이죠, 총?
예.
아, 이게 그린마트. 생각보다는 많이 안 나왔네. 많이 안 사서 그런가?
많이 사셨는데요?
그래요? 아니요, 저, 저기 멕시코시티에서는 얼마죠? 삼십만 원, 사, 오십만 원 썼구나.
한국에서 오신 지 얼마 안 되셨나 봐요.
미국에서 내려왔어요. 오 개월 됐어요.
아, 미국에 사셔요?
아니요, 그렇지 않고 지금 여기저기 다니고 있어요. <laughs> 미국 석 달, 멕시코 석 달, 벨리즈 며칠, 여기 이 주 됐나 이제?
아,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예. 머리 맞추느라고.
아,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은행에서 그렇게 달라. 그래서.
깐깐하죠 여기가. 어, 고맙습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laughs>
십오 퍼센트 할인 받았습니다. 거의 지금 보니까 이십이만 오천 원씩 샀습니다. 하나씩 집어넣어야죠. 생각보다는 많이 안 샀어요. 제가 그동안 한국 레토르 음식 같은 거 해 먹으니까 이제 안 먹어도 될 것 같고 좀 질린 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 현지 과테말, 과테말라 음식이 좀 입에 맞는 부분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많이 안 사도 될 것 같고, 나중에 이제 안티구아랑 아티틀란 호수 일정 끝나고 다시 이제 동쪽에서 남쪽으로 내려오다가 여기 한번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도착합니다.
뭐 한인 마트라고 하는데 뭐 한인 상권이라고 뭐 적혀있긴 한데 굳이 뭐 그렇게 되게 많지도 않고 모여있지도 않고 좀 아쉽다는 느낌? 음. 뭐 어쩔 수 없죠. 과테말라 아마 봉제 공장 쪽 가야지 좀 많지 않을까요? 어, 이 동네는 없는 것 같고, 아까 봤던 그 향이 한국 레스토랑 여기 있네요. 그리고 아, 루즈벨트라는 이름이 상용 그 많이 보이는 건가? 이 지역 이름이 루즈벨트인가 봐. 아, 당구장도 있네. 어, 신세계 당구장. 아, 순풍식당. 아, 아 로데오 마켓 여기 있네. 아, 한번 가볼까? 여기 보니까 코리아 치킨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 가격을 보면은 어, 어, 밥이랑 나오, 아니 밥이 아니구나. 어, 이것저것 볶음밥도 있고 다 있구나. 아, 씨. 배가 지금 고프지가 않아가지고 땡기지가 않는데, 아, 되게 반가운 <laughs> 한글인데 틀렸어. 수, 스식, 수유식 튀김기? 기름 타지 않고 항상 신선한 기름 상태 유지. 자, 이거 봅시다. 이거는 거의 이만 원, 어, 이만 삼천 원, 뭐 사천 원 이 정도 한 것 같아요. 순살 양념도 그렇고. 어, 한국이랑 가격 뭐 비슷한 것 같아요. 요즘 한국도 많이 올라왔잖아요. 들어봅시다. 어, 이렇게 돼 있네. 어, 짬뽕도 있네. 뭐 다 있네. <laughs> 그냥 한식당이네. 그냥 거의 보니까. 순살 양념? 아, 포장? To go? To go? 예, to go. 예. To, to go? 포장? <laughs> 예, 오케이. 어, 양념치킨 포장. 아, 예. 와, 엄청 박스가 큰데? 아, 아, 이렇게 있구나. 네, 됐어요, 됐어요. 네, 네. 아, 많이 파세요. <laughs> 네, 그냥 가져갈게요, 가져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차도 뒤에 번호판이 없네. 이 차도 없네? 앞에 있나?
앞에, 앞에도 없네. 차들 정체는 뭐지? 차도 앞에 없어. 좀 찾아보니까 이 동네에 한국 식당 몇 개 있고요. 그리고 교회도 하나 있더라고요. 큰 교회가 하나 있는데 제가 뭐 거기 갈 건 아니고, 그 지금 문제가 생긴 게 툴룸에서 제가 일주일 넘게 있으면서 차에 개미가 들어갔더라고요. 거기 약간 정글이다 보니까 개미가 좀 들어갔는데 개미들이 좀 많아졌어요, 갑자기. 제가 뭐 먹을 거 이런 것들 다, 다 꽁꽁 싸매고 이렇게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개미가 늘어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봉지로 좀 싸달라고 했는데 이게 엉성하게 봉지가 큰 게 없나 봐. 그래서 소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 참네. 제가 차 내부는 잘 사진 안 찍는데 어떻게 정리를 해도 지저분해 보이더라고. 짐이 많으니까. <laughs> 왜 이렇게 짐이 많아졌지? <laughs> 진짜. 안티구아까지는 어, 과테말라 시티 북쪽에서는 오십, 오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이십칠 킬로미터니까요. 뭐 길이 뭐 엄청 깨끗하거나 그런지는 않은 것 같고, 어, 같이 가보시죠. 오우, 턱이 있는데 동네 자체는 뭐 되게 그냥 조용해요. 뭐 위험한 동네는 아닌 것 같고. 아, 이거 좀 닦아야겠는데 또, 또 이제 안티구아 가면 오랫동안 장기 주차할 것 같아가지고. 근데 뭐 꼭 살고 싶다라는 느낌이 막 드는 느낌은 아니고, 저기도 동네가 이렇게 막아져 있어요. 뭔지 아시죠? 아까처럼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막혀 있어가지고 마을에 들어가려면 가드랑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뭐 들어갈 수가 없, 없겠죠 당연히. 여기는 안전한 지역 중 하나인 칠 조나 칠이군요. 칠 존? 근데 뭐 이런 분위기입니다. 문 열어달라고 빵빵거리네. <laughs> 근데 빵빵 소리 되게 특이하네. 여기도 봐봐, 이렇게 되잖아. 다 이렇게. 아까 왔던, 어, 길이네요. 어쨌든 갑시다. 그리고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과테말라 시티는요 진짜 매연이 장난이 아닙니다. 창문 열고 제가 운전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창문을 열 수가 없어요. 차들이 오래된 차들이 많고 디젤 차들이요 거의 매연 덩어리인데 뭐 관리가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길을 걸을 때도 마스크 써야 된다 싶을 정도로 안 좋아요. 거의 동남아 수준처럼, 수-, 동남아보다 더 안 좋은 것 같아. 자, 시우다드 데 과테말라 빠이빠이입니다. 지금 이제 여기는 보통 이제 믹스코라고 하는 동네고요. 좀 이름이 비슷하죠, 멕시코. <laughs> 자, 저 앞에 와, 저 매연 봐라, 매연 진짜. 저기 스쿨버스는 아닌 것 같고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니까 치킨버스라고 해서 그냥, 그냥 버스거든요. 동네 버스. 근데 너무 씨, 하, 오래된 한국 차들 진짜 많아. 어, 이거 한국분 같아. 방금 셀토스도 지나갔지만 여기 보면 어, 앞에 이거 뭐냐, 투싼 옛날 거. 아, 앰뷸런스 진짜 맹렬하게 간다. 아, 이 삼십 년은 넘은 블루버드인데 매연을 엄청나게 내는 거지. 그리고 오토바이가 진짜 많아서 조심해야 돼. 오토바이 애들이 진짜 빨리 달려서 차선도 지도 쉽게 바뀌고 어느 순간엔가 제 옆에 있고 막 이래요. 그래서 잘 보고 운전해야 돼요. 이 외곽부터는 오토바이가 되게 많아졌어. 사실 일 인당 소득 사천사백 불이면 베트남하고 비슷하거든요. 거기도 사천 불대니까. 어, 그래서 오토바이 많이 타고 다니는 게 이해는 되긴 돼요. 음. 야, 앞에 있는 차 이거 보세요. 디젤 차들이 장난 아니야, 매연. 좀 따라볼까? 와, 진짜 씨. 매연 덩어리, 매연 덩어리. 왼쪽으로 달리면 안 돼. 왜냐면 배기구가 왼쪽에 있거든. 나름 과테말라 시티가 인구 삼백만 도시고 생각보다 커가지고 볼 게 되게 많을, 많긴 할 것 같았는데, 어, 딱, 딱 사 박만 하고 빠져나갑니다.
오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어, 어, 홍대 같은 데도 좀 있고 싶었고 하루 머물까도 생각을 했었거든요. 일 박을 하려고 생각도 했었는데, 음, 그냥 떠납니다, 떠나. 와, 이거 어린 시절 제가 병촌동에서 살았는데 달동네 살았거든요. 달동네 출신이에요. 근데 거기 생각이 나네. 와, 왜, 왜, 왜 이런 길로 알려준 거지? 아마, 아니, 제가 유료도로를 제외시켜 놓고 늘 이렇게 세팅을 해서 내비가 그렇게 간 건가 싶기도 하고, 지금이라도 유료도로로 가고 싶어요. 근데 이미 많이 올라와 버렸어. 이렇게까지 높을 줄 몰랐거든요. 아이고, 매연 때문에 할머니도 고생하시고. 완전 산동네인데 이렇게 가는 게 맞, 이러면 말이 안 되지. 왜냐면 과테말라 시티는 제일의 도시고 안티구아는 제이의 관광도시인데 제일의 관광도시잖아요. 그럼 길이 있다고 하면 안 되지 않나? 어. 오, <laughs> 진짜 도대체 정체가 뭐야 이 동네. 그래, 오늘 국경절이라 보니까 여기저기서 국기 달아놓은 데가 많네. 사람들도 많이 나와 있고 활기찬 그런 분위기네요. 와, 지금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이거는 높이 이 미터 삼십오 차 못 올라가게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이 차가 여기를 올라갈 수 있을까? 와, 이 차 대단한 차다. 올라가, 올라가네. 와, 씨. <laughs> 올라왔는데, 어, 진짜 이제 꼭 더 안 올라갔으면 좋겠다, 인간적으로. 어, 콜라를 들고 가시면 돼. 그라시아스. 음, 예, 여성들이 자기 애기들을 정말 끔찍히 사랑하는 게 느껴져. 볼 때마다 막, 막 껴안고 무릎에다가 입 쪽쪽쪽 깔고 있고 그냥 캔디같이 진짜 애기들을 보물같이 너무 사랑하는 게 느껴져. 한국하고 비교해봐도 같이 표현하는 거로는 진짜 죽어서 못 사는, 죽어 없어서 못 사는 뭐 그런 말 있잖아요. 없이 못 사는 그런 느낌이에요. 야, 여기를 한국 사람이 온 사람 있을까? 차 끌고?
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거 보니까 안전한 동네인 것 같긴 하죠. 산동네. 한번 와보고 싶었어. 이런 데가 있을 것 같아 해가지고 서민 동네를 와보고 싶, 싶었는데 이렇게 우연치 않게 오게 되네요. 내비가 또 어, 좋은 구경을 시켜주네. 운전은 좀 빡시긴 하지만 제가 요즘 제가 과테말라 시티 좀 많이 걸어 다녔더니 다리가 좀 안 좋아졌어. 그래서 좀 부담이 되긴 되는데 아, 어쩌겠어. 뭐 안 갈 수도 없고. 산 정상쯤 오니까 또 이뻐지네요, 길이. 멕시코만 해도 산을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는 다이렉트 직방 대 직방, 그냥 무조건 산으로 직진이에요, 직진. 이런 이런 길이 나오죠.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경사가 상당해요. 안티구아하고 바, 아, 과테말라 시티는 거의 붙어있다시피 한 것 같아요. 중간에 비록 큰, 뭐 크진 않지만 하여튼 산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것만 넘으면요 분위기가 이렇게 싹 바뀌어요. 아, 여기 보면 안티구아 레토르 과테말라 있는데 요거 딱 지나잖아요.
우측 출구로 진출하세요. 그 다음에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어디, 예. 그쵸? 이렇게 지금 들어가면 어디 길로 나오냐면 팬 아메리카 로드가 나옵니다. 와, 캐나다부터 아르헨티나까지 뭐 얼마더라? 오천 킬로미터인가? 어이씨, 여기 갑자기 서 있어, 이 차는. <laughs> 잘못, 길 잘못 들었네. 와, 여기를 제가 예, 가게 되네요. 물론 중간에 멕시코에서도 한번 어, 지나가긴 했을 것 같은데, 어, 이거 타고 쭉 남쪽으로 내려가면 바로 어디냐, 저기 아르헨티나로 가는데 중간에 이제 끊겨 있긴 하죠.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다리엔 기비로 끊겨 있긴 하죠. 지금 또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계속. 야, 이럴 거면 왜 올라왔어? <laughs> 안티구아 과테말라로 지금. 예, 안티구아라는 지명이 전 세계 한 오십 개는 있을지도 몰라. 엄청 많을 거야. 스페인이 정, 정복했던 나라가 몇 개예요 지금? 뭐 엄청나게 많잖아요. 동남아에도 많고. 와, 이제 삼 분 거리인데 <gasps> 구름 보세요. 야, 드디어 다시 <laughs> 과테말라스러운 구름이다 진짜. 아, 맞네 맞네. 안티구아 과테말라. 어, 도착했습니다. 띠등. 아, 일단 주차 공간은 너무 좋아요. 그냥 대로변에서 쑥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주차하면 되니까 너무 좋아. 넓어. 일단 이렇게 뭘까? 구경해서 빨리 와. 네. 아, you take credit card?
Yes, sure.
아, 오케이. 어, 카드 내면 오 퍼센트가 더 들어가고요.
아.
예, 그래서 칠십삼 점 오. <laughs> 오, 역시 이쁘더라. 딱 봤을 때도. 오, 어, 괜찮다. 어, 저기도 괜찮은 것 같은데? 되게 편의, 편의시설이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 아침에 오 불 정도 내면은 조식도 나온다 하니까, 어, 그 정도 내고, 어, 잘 나오, 잘 나오겠네, 조식도. 아, 아, 음악 소리 안 나와도 되는데. 야, 이렇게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곳도 있고, 이쁘다. 어, 물론 저런 데가 되게 비싸고 좋긴 하겠지만, 여기서 원래는 하루 이틀 머물다가 저는 그 스페인어 강좌를 예약을 하고, 그리고 거기서 연결해주는 민박 같은데 그런 데 있으려고 했는데 좀 며칠 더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이 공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어, 노트북 전원이 있는 공간. 어. 구천 원짜리 김밥입니다. 그리고 칠천 원짜리 캔입. 어, 많다. 그냥 저냥 평범합니다. 아, 깻잎 진짜 맛있다. 깻잎 맛있네.